잠깐만, 땡겨봐. 다안 땡겨지지. 이거 땡겨 아, 됐다. 인서이거 이제 땡겨봐. 눈알같이 땡기자. 육포, 육포 가져가서. 이거. 인 땡겨봐. 육포 가져가서. 응. 가져서 응. 응. 땡겨. <laughs> 이땡 민성이가 안 땡겼어? 응어 응. 어, 가은이 이쪽 이제 반대편 신겨주면 되겠다 민성이가 그거 아빠한테 아빠한테 땡겨줘? 어. 어, 아니 엄마한테 물어볼게. 엄마 이거 해줘 생귄같아생귄같아 진짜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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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어, 크리, 그래. 장갑, 장갑, 물시 어, 아, 장갑, 장갑. 장갑 떨어졌나 장갑 아. 어. 민성이 빨리 신발 신야 빨리 신발 신야 놀이터 갈수 있지, 하나? 민성이가 안나. 에? <laughs> 에? 뭐가 됐어? 민서아 빨리 와서 누나 신겨줘 그래. <목소리> 하죠. 다 따방 갑지. 아 엄마 갑지. 내가 발랐고요. 엄마 그럼 콕콕 찍어봐줄게. 엄마 찍어도 미치고. 돼? 찍가 엄마 비디오 찍어도 돼? 아니. 비디오를 여기서 그만 찍겠습니다. 아, 찍어 주세요. 찍어 주세요. 응. 내가 할 거야. 민할수 있겠어? 민서야 노래 불러봐. 너 진영 해봐. 안돼. 눈가 들어가 맞는 거 아니야? 눈가 들어가. 안다찍 거야. 안, 안 붙일 거야? 안 붙일 거야? 안 붙일 안 붙일 거야? 안안타 N C